안녕하십니까. 최프로의 처음부터 풀스윙. 자, 오늘은 무산소 운동이냐 유산소 운동이냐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일단은 연습하기 전에 초보자, 중급자, 상급자 상관없이 골프 스윙이 무산소냐 유산소냐에 따라서 어떻게 연습을 하는 게 더 효과적이냐를 더 자세히 알고, 알게 되면서 연습의 효과, 그러니까 효율이 더 높아집니다. 그래서 이 무산소 운동과 유산소 운동의 어떤 차이를 제가 설명을 어? 그 힘의 세기는 좀 어, 어때요? 힘의 세기는 뭐 세게 친다, 뭐 부드럽게 친다.
저는 보통 백 퍼센트의 힘에 있어서 어, 칠 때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치는 것 같아요.
아, 구십 퍼센트.
네.
그러니까 백의 힘은 주는 거 아니네요.
그러니까 이제 어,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치는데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구십 퍼센트 그리고 조금 페어웨이가 넓다거나 그럴 때 이제 백 퍼센트의 힘을 가지고 치고 있죠.
구십 퍼센트 정도? 어, 그러니까 백 퍼센트 줄 때도 있고 구십 퍼센트 줄 때도 있는데 거의 평균적으로 구십 퍼센트를 주고 내가 이제 그 페어웨이가 넓고 좀 안전한 상황에서 백을 준다.
네, 네, 그렇죠.
자, 그럼 풀스윙, 그러니까 내가 거리를 우리 함지수 프로도 장타자라고 이렇게 좀 얘기를 하는데 그 장타자의 어떤 조건, 그러니까 내가 지금 거리를 무조건 내야겠다, 일단 거리를 내봐야겠다 그러면 백의 힘을 주는 거죠.
네.
자, 일단 골프 스윙은 보통 그 스윙이 느린 사람, 느린 프로들, 이제 프로들 먼저 얘기를 해보면요. 느린 프로든 빠른 프로든 어드레스 해서 백스윙 top에서 피니시까지 이 초 안에 시간이 끝납니다. 그럼 뭐냐? 단기간에, 그러니까 단시간에, 짧은 시간에 뭔가 어떤 동작이 이루어지는데, 그럼 이 무산소 운동이라는 게 뭐냐? 자, 일단은 골프는 백 퍼센트 무산소 운동입니다. 자, 무산소 운동이라는 거는 이 있는 힘을 쓰는 거, 그러니까 전력을 다 쓰는 게 이제 무산소 운동이고요. 쉽게 설명하면 유산소 운동은 어, 뭐 십 분, 이십 분, 삼십 분, 특히 뭐 이제 마라톤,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라톤, 뭐 달리기라고 알고 있죠. 이 마라톤처럼 이십, 삼십 분씩 계속 어떤 동작을 가지고 반복적으로 쉬지 않고 계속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운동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근데 골프는 자, 반복적인 운동보다는 이 한 샷, 한 샷을 봤을 때 있는 힘껏 쳐서 보내기 때문에 이 골프 스윙은 백 퍼센트 무산소 운동이라고 해요. 자, 그럼 퍼센티지가 왜 백 퍼센트냐? 있는 힘껏. 내가 삼십 퍼센트 힘을 줬냐? 오십 퍼센트 힘을 줬냐? 팔십 퍼센트 힘을 줬냐? 자, 백 퍼센트 힘을 주기 때문에 프로들이 드라이버든 아이언이든 멀리 가는 거는 있는 힘껏 치기 때문에 멀리 가는 거지. 이거를 대부분 우리가 뭐 힘 빼고 살살 치세요. 부드럽게 치세요. 이렇게 쳤을 때는 멀리 갈 수가 없어요. 예를 들어서 이건 제가 직접 본 건 아니고 제가 이제 레슨을 하는 이제 학생들한테 예전에 이제 양수진 선수라고 한번 있었는데 이 선수가 그 채널에 티비에 나와서 우승 특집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이제 티비 앞에 설명을 하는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. 되게 이제 재밌는 얘기인데 엠씨가 자, 양수진 선수도 장타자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 장타의 비밀이 뭡니까? 그 양수진 선수도 이제 카메라 앞에 처음이니까 이제 삐죽삐죽 하면서 저 이제 그 많이 봤던 그 학생들이 방송 사고 난 줄 알았대요. 그 질문하니까 머뭇머뭇 거리면서 얘기를 해요. 어, 저는 그냥 있는 거 치는데요. 자, 있는 거 친다. 있는 거 친다라는 거는 있는 힘, 그러니까 백 퍼센트 힘을 다 쓴다. 그렇기 때문에 장타의 저 어떤 그 본인의 이제 비밀이다. 이제 이렇게 얘기해서 그냥 끝이에요. 설명이 없었어요. 대부분 티비에 나와서 이론가들이 어떻게 하체를 어떻게 써서 어떻게 해서 뭐 그냥 많은 얘기를 하잖아요. 장타의 비결을 해서. 아무튼 백 퍼센트 힘을 내는데 그 힘은 뭐 헤드 힘도 있겠고 몸의 힘도 있겠고 팔의 힘도 있겠고 여러 가지 힘이 있습니다. 이제 그런 건 조금 뭐 다른 별개 부분이고 일단 본질은 골프는 있는 힘껏 힘을 쓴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있는 힘껏 힘을 쓰는 종목이 뭐가 있냐? 첫 번째, 역도. 역도. 자, 역도가 그 선수들 보면 있는 힘껏 든단 말이에요. 자, 들고 나서 또 들까요? 바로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몇 번 쉬었다가 이제 차례가 돌아오면 다시 또 도전을 하게 돼 있죠. 자, 그러면 달리기에서도 백 퍼센트 무산소 운동이 있어요. 어떤 게 있을까요? 어? 달리기? 이거 달리는 건 무조건 유산소 아닌가? 아닙니다. 백 미터 달리기가 있어요. 자, 그럼 백 미터 달리기가 한번 볼까요? 어떻게 하나? 출발선에 서서 준비 빵 하면 이게 숨을 쉰다 안 쉰다가 아니에요. 무산소, 유산소, 유산소가. 백 미터 달리기 전력 질주하는데 있으니까 내가 뛰어나가는데 백 퍼센트 힘을 쓰겠죠?
그래서 이 선수들을 보면은 백 미터 달리기 선수하고 마라톤 선수하고 비교를 해보자고요. 그 비교를 해보면 한 선수는, 백 미터 선수는 키도 크고 근육질에 막 허벅지 이만하고 팔도 이러고 어깨 이러고 어때요? 무슨 뭐 이렇게 뭐 헬스장 뭐 트레이너처럼 굉장히 몸이 좋고요. 그 반면에 그 마라톤 선수는 얇아요. 근육인 근육이에요. 지방도 없어요. 다 얇아요. 왜? 지속적으로 그 동작을 뛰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몸무게도 적게 나가고 큰 힘 필요 없이 계속 꾸준한 힘으로 나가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골프 연습을 할 때 대부분 어떻게 하죠? 자, 힘을 빼고 뭐 부드럽게 치고 뭐 다 이제 스윙을 이제 어느 정도 알았을 때, 이거 초보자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골프라는 거를 이제 공을 좀 많이 맞춰보고 기간이 지난 이런 이제 그 아마추어들, 골퍼들 보면 그 요즘에 왜 오토탭이잖아요. 공 치면 무섭게 또 치고 계속 쳐서 보면은 뭐 이렇게 뭐 경쟁하는 것 같아요. 내가 오늘 공을 몇 개 쳤냐? 내가 오늘 한 오백 개 쳤다. 두 시간에. 뭐 삼백 개, 사백 개 그런 어떤 수치도 나오고. 그러다 보니까 역기로, 역도로 따지면 있는 힘껏 들고 또 들고 계속 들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경험 많이 하시잖아요. 왜 내가 공을 잘 치다가 거의 갈 때쯤 되면 뭐 공이 너무 안 맞아요. 막. 뭐 불안해. 내일 나가야 되는데도 불안하고 왜 잘 맞다 또 안 맞지? 그래서 통상적으로 제가 배울 때도 저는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. 일 분에 세 개 이상 치면은 노동이고 팔운동이다. 일 분에 세 개 이상. 자, 왜 그러냐? 우리가 어떤 힘을, 골프 스윙도 내가 어드레스에서 있는 힘껏 친단 말이에요. 이게 어떤 스윙 스피드가 됐든 헤드 스피드가 됐든 그 스피드를 최대한 냈을 때 내 근육은 힘을 써요. 힘을 쓴다는 게 그 선수들 한번 나중에 슬로우 이렇게 모션 보면 이 인상을 보면요, 이를 악물, 악물 정도로 야구 선수, 골프 선수 왜 막 치아 안 좋고 그런 거 많잖아요. 내가 막 있는 그 힘을 썼는데 자, 또 자꾸 쓰면 어떨까요? 근육이 손상도 되고, 그러니까 부상도 오는 여러 가지 이유가, 이 힘이 한번 쓰고 나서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쉬어야 이 근육이 어때요? 다시 재정비를 해서 힘을 쓸 수 있는 자, 다시 원상태로 돌아와야 되는데 계속 힘을 쓰니까 내가 노동을 하는 거예요. 스트레스를 받는 거고. 그래서 꼭 그 왜 한 라운드 하고 나서 막 힘든 것도 힘든 거지만 연습 자체를 굉장히 여-, 열심히 하면 막 느는데, 물론 늘긴 느는데 그 효율, 내가 이 공을 쳤을 때 필드 나가서도 계속 치나요? 대부분 칠 분에서 십 분 사이에 공을 한 번 치는데 이거는 계속 연습하다가 내 차례가 되면 또 급해지겠죠. 빨리 결과를 더 잘 보기 위해서.
그래서 중요한 거는 골프 연습은, 자, 뭐 실전 뭐 연습 뭐 같은 얘기지만 필드 나가서 하는 거든 연습장에서든 같은 위치에서 같은 공간을 치다 보니까 많이 쳐서 많이 치고 본전 생각 뭐 여러 가지, 그죠? 많이 치면 늘 것 같으니까 그렇지 않습니다. 그래서 골프는 백 퍼센트 무산소 운동이기 때문에 역도, 백 미터 달리기 똑같아요. 이 대표적인 세 종목. 그래서 백 미터 전력 질주하고 또 뛰면 그, 점, 그 어떤 시간 안 나와요. 기록 안 나오고. 그래서 골프 스윙도 필드처럼 뭐 에임을 정하든 뭐 여러 가지 본인만의 어떤 생각이 있겠죠. 내가 공을 쳐서 보내서 다시 왔을 때 조금 더 기다렸다가 내 몸이 다시 돌아왔을 때 그때 쳐도 늦지 않습니다. 이렇게 연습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? 그 힘의 세기는 좀 어, 어때요? 힘의 세기는 뭐 세게 친다, 뭐 부드럽게 친다.
저는 보통 백 퍼센트의 힘에 있어서 어, 칠 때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치는 것 같아요.
아, 구십 퍼센트.
예.
그러니까 백의 힘은 주는 거 아니네요.
그러니까 이제 어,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치는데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구십 퍼센트 그리고 조금 페어웨이가 넓다거나 그럴 때 이제 백 퍼센트의 힘을 가지고 치고 있죠.
구십 퍼센트 정도. 어, 그러니까 백 퍼센트 줄 때도 있고 구십 퍼센트 줄 때도 있는데 거의 평균적으로 구십 퍼센트를 주고 내가 이제 그 페어웨이가 넓고 좀 안전한 상황에서 백을 준다.
네, 네, 그렇죠.
자, 그럼 풀스윙, 그러니까 내가 거리를 우리 함지수 프로도 장타자라고 이렇게 좀 얘기를 하는데 그 장타자의 어떤 조건, 그러니까 내가 지금 거리를 무조건 내야겠다, 일단 거리를 내봐야겠다 그러면 백의 힘을 주는 거죠?
네, 네, 그렇죠. 그리고